안녕하세요. 오늘은 알배추로 맛있는 겉절이를 만들어 볼게요. 겉절이 양념에는 다진 마늘, 다진 생강, 새우젓, 고춧가루, 설탕, 깨, 미원, 배 음료수. 배 음료수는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 까먹을 뻔한 멸치 액젓과 소금을 넣어줬어요. 양념에서 단맛이 덜하면 설탕을 넣어주고 뭔가 맛이 심심하다 싶으면 멸치 액젓을 더 넣어주면 돼요. 겉절이 김치는 일반 김치보다 살짝 단맛이 있는 게 더 맛있어요. 그렇다고 너무 달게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배추의 크기는 한 입 크기로 잘라주면 좋아요. 하지만 저는 고기와 싸먹기 좋게 크게 해서 만들었어요. 김치는 살살 양념을 묻혀준다 생각하면서 버무려줘야지 맛있어요. 일반적으로 김치는 배추를 소금에 절여서 만들지만 저는 겉절이의 아삭함을 좋아해서 그냥 사용했어요. 제 겉절이의 포인트는 다진 마늘을 많이 넣어서 양념을 되직하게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. 그렇게 하면 다음날이 돼도 겉절이에 물이 많이 안 생겨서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저만의 초간단한 알배추 겉절이 완성!
잘 먹겠습니다.